안녕하세요. 역곡 밝은 도서관의 사서입니다. 네, 오늘은 역곡 밝은 도서관에 대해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역곡 밝은 도서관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날 개관한 도서관으로 원래 해당 공간은 시장이었습니다. 네, 시장이었던 부지를 기부 체납 받아서 어떤 공간을 지을까 모색하던 와중에 역곡 삼동 주민분들의 소망을 담아 도서관으로 짓게 되었고요. 역곡 밝은 도서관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아주 밝고 깨끗하고 예쁜 공간입니다. 역곡 밝은 도서관은 총 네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 삼 층, 사 층은 도서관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층에는 다함께 돌봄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종합자료실과 사무실이 위치하여 있는데요. 종합자료실에서는 이제 성인분들을 위한 일반 도서가 있고 사무실에서는 이제 책을 대출 반납하실 수 있습니다. 삼 층에는 어린이 유아자료실과 테라스가 위치하여 있는데요. 어린이 유아자료실에서는 어, 다양한 어린이 유아책을 빌려보실 수 있고 테라스에서는 휴식과 독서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 층에는 문화강좌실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문화강좌가 있을 경우 문화강좌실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문화강좌 수업이 없을 경우에는 도서관 이용자분들이 자유롭게 방문하셔서 책을 읽으시거나 공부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만약 문화강좌가 없을 경우에는 대관 신청도 받고 있으며 대관 신청의 경우에는 최소 일주일 전에 문의 주시면 됩니다. 역곡 밝은 도서관 이용 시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역곡 밝은 도서관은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역곡 밝은 도서관 출입문 버튼이 조금 낮게 위치하여 있는데요. 역곡 밝은 도서관 출입 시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래에 위치한 푸시 버튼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역곡 밝은 도서관은 열린 개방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각 층마다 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소음이 밖으로 새어나갈 수 있으므로 독서 또는 공부를 하실 때 소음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 생긴 공간인 만큼 다 같이 깨끗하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천미래교육센터는 학교와 마을배움터를 연결하는 열린 플랫폼으로 학교와 마을배움터, 마을교사를 한 곳으로 모아 원클릭 시스템으로 홍보하지. 바로 경계를 넘어 함께 성장하는 부천미래교육센터에서.